차량 설정 초기화. 사용자가 차량에서 지정하여 설정한 내용을 출고 시 상태로 복원하는 기능입니다. 우선 차량 항목에서 임의적으로 설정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잠금, 잠금 해제 및 시동을 터치하여 원격 잠금 해제 라이트 알림을 끄기로 설정하고 원격 도어 잠금 알림도 동일하게 끄기로 변경했습니다. 차량 설정 초기화를 진행하겠습니다. 홈 화면에서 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 시스템 항목에서 화면을 하단으로 내려 초기 설정으로 복원을 터치해 주십시오. 차량 설정 초기화를 터치해 주십시오. 초기화 버튼을 터치해 주십시오. 차량 설정 초기화 진행 이후 보시는 바와 같이 임의로 설정했던 두 가지의 끄기 설정이 모두 이전 설정으로 복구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간혹 인포테인먼트 이상 증상으로 초기화를 한 이후에도 조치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인근 쉐보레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여 점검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